안녕하세요. 영상 시청 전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중엔시에스는 에너지 저장 장치, 즉 에너지 저장 시스템 부품과 전기 자동차 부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수냉식 에너지 저장 장치 부품을 양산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영천의 대규모 수냉식 냉각 시스템 생산 라인을 마련했으며, 자동차 부품 부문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전동화 흐름에 맞추어 전기차 전용 부품과 공조 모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매출액은 삼백삼십일억 원으로 전년보다 팔 퍼센트 이상 늘어났으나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억 원을 기록하며 적자가 이어졌습니다. 매출 비중은 에너지 저장 장치 부문이 육십육 퍼센트 정도, 자동차 부품 부문이 삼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평균 삼십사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미국 정부는 중국산 배터리와 에너지 저장 장치 제품에 높은 관세를 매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관세율이 팔십이 퍼센트를 넘게 되기 때문에 미국 현지의 생산 거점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대응하여 한중엔시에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미국 인디애나주에 법인을 세우고 약 일만 육천 평 규모의 부지에 에너지 저장장치 부품 양산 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가동을 시작할 계획으로 이를 통해 중국산 제품 의존도를 줄이고 북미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회사의 실적은 최근 몇 년간 성장세를 이어왔습니다. 매출은 이천이십 년 칠백십억 원 수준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천칠백칠십억 원까지 늘었고 이천이십이 년에 백사십억 원의 영업적자를 기록했으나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이십억 원의 영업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순이익도 마이너스 백오십억 원에서 백육십억 원으로 크게 개선되며 turnaround에 성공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육 점 팔 퍼센트, 순이익률은 구 퍼센트에 이르렀고 자기자본 이익률은 삼십이 퍼센트를 넘기며 재무 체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주당순이익 역시 흑자 전환하며 안정적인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재무 구조 역시 개선이 뚜렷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자산총계는 천오백팔십억 원으로 늘어났고 부채 비율은 구십일 퍼센트대로 안정권에 들어섰습니다. 영업활동으로 발생한 현금 흐름도 칠십억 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현금 창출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다만 막대한 증여세가 새로운 과제로 떠오른 상황입니다. 증여세는 최대 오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되며 최대 주주 주식에는 할증이 붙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한중엔시에스는 국내 유일의 수냉식 에너지 저장 장치 양산 기업으로 북미 현지 공장 가동을 통해 향후 성장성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시에 이 세 경영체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며 세대교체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증여세 부담과 미국 정책 환경 변화, 원재료 공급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지가 중요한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경우 더보기란을 참고하시어 매일 딥스코어의 핵심 자료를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